레알 마드리드 유스 출신 일본의 또 다른 축구 천재가 온다. 일본 열도를 들썩이게 한 기대주 나카이 타쿠히로의 이야기를 전합니다. 현재 일본 최고의 유망주로 성장하고 있으며 소속팀도 레알 마드리드이기에 제2의 쿠보 같은 선수로 일본 열도에서 큰 기대를 가지고 있다고 전해지는 나카이 타쿠히로는 2003년 8월 24일 일본 시가현 오츠시에서 태어났다. 키 182cm, 몸무게 70kg, 주발 오른발잡이, 포지션 공격형 미드필더와 중앙 미드필더의 선수로 2014년 10살의 나이로 레알 마드리드 유스팀에 입단하게 되었으며 2020년 7월 후베넬 A에 올라온 후 10월에는 1군 선수들과 함께 훈련하는 모습이 포착되어 빠른 데뷔를 예견하였지만 이마저도 무산되게 되면서 현재 라리가 2부 리그인 라싱 산탄데르로 임대가 되었다고 하며 현재 임대 복귀 시점과 재계약 시점이 겹치기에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줘야 한다고 전해진다. 유소년 시절부터 쿠보와 비슷하게 일본의 메시로 불렸던 만큼 아주 좋은 탈압박 능력과 좋은 기술력을 이용한 창의력이 좋은 선수라고 하며 기본적으로 숙련된 볼 컨트롤로 이용하여 공을 받은 뒤 측면으로 공을 보내는 것을 좋아한다고 한다. 또한 중앙 미드필더와 공격형 미드필더의 선수이지만 드리블하는 것을 좋아한다고 하며 1대1 상황에서 보여주는 돌파가 아주 좋다는 평이 많다고 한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여러 측면에서 좋은 능력치와 지능적 축구를 잘 활용하는 선수로 팀원을 위한 기회 창출 능력 또한 뛰어나다고 한다. 2021년 골닷컴에서 선정한 유망주 50인에 당당히 이름을 올렸다고 전해지며 그 당시 유망 선수로는 안수 파티, 카마빙가, 페드리, 주드 벨링엄, 비르츠, 체르키 등 대단한 선수들 사이에 이름을 올리게 되면서 일본 축구 팬들에게 각광받아왔다고 한다. 하지만 현재 21세의 나이로 프로 무대에 오르지 못해 레알 마드리드 내에서의 입지는 조금 불안하다고 전해진다. 화려했던 유소년 시절을 지나 이제는 진짜 프로 무대에서 증명해야 할 시간입니다.